미라클썬. 어느 날 저녁 내가 어머니와 집으로 가던 중 무속인에게 전화가 걸려왔다. 다급한 목소리로 선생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라고 한다. 너무도 다급한 목소리에 차를 돌려 어머니와 함께 그 무속인의 신당으로 갔다. 세 명의 여자가 뒹굴며 격렬한 몸싸움이 벌어지고 있었다. 한 명은 상담받으러 온 환자, 또 한 명은 환자와 함께 온 보호자, 그리고 한 명은 무당이다. 신당에 들어가 환자의 이마에 손을 대니 잠잠해진다. 몸이 치유되면 앞으로 사람 살리는 공부를 해 사람들을 돕겠는가라고 묻자 울음을 터뜨리며 그러겠다고 살려달라고 한다. 뜨거운 에너지를 주입해 빙의령이 물러나니 그 여인으로 돌아왔다. 어렸을 때 산에서 몹쓸 일을 겪었구나라고 하니 대성통곡을 하며 그렇다고 했다. 보호자로 같이 온 올케는 모르는 사실이었다. 어릴 때 겪은 사건의 충격으로 순간적으로 영혼의 보호막이 깨지며 음기가 몸으로 침범하게 된 것이다. 강한 충격과 공포를 겪으면 몸을 보호하고 있는 오라가 순간적으로 깨지거나 금이 가고 음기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파고 들어온다. 빨리 에너지를 보충해주거나 제거하지 않으면 빙의가 되고 트라우마가 되어 발작과 폭력, 정신 이상이 오거나 빙의령이 가지고 있는 기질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본인은 치료받고 공부하여 새 삶을 살고 싶다고 얘기하던 중에 남편이 들어왔다. 남편을 보니 여간 어리석은 자가 아닐 수 없었다. 치료가 안 되겠구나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남편이 공부시킬 생각 없다며 무작정 아내를 끌고 나가는 것이었다. 에너지 수련을 한 이들은 극심한 빙의 환자를 대했을 때 손바닥으로 이마와 가슴에 따뜻한 에너지를 주입해주면 냉기인 빙의령은 잠잠해진다. 공황이나 발작을 일으키는 이에게도 따뜻한 에너지를 주입해주면 서서히 진정된다. 엄마 손은 약손이라는 말이 미신적인 이야기가 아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엄마에겐 큰 에너지가 나온다. 누군가를 치유시키려거든 큰 사랑이 있어야 한다. 몸과 정신이 병들어 있는 이들은 정신세계 공부를 해야 한다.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전생의 업과 상처들을 치유해 다른 이들을 돕고 살려야 하는 것이 이번 생의 목적이다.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다음 생, 다음 생 미루게 되면 저차원의 동굴 속으로 계속 들어가게 된다.